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늘 부산에서 열린 총선 승리 전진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200여 분이 모이셨습니다. 저는 공천 승리 5대 원칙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부정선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한번 손을 들어봐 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깜짝 놀랍게도 참석자 거의 대부분이 부정선거가 있었다는데 손을 드셨습니다. 부정선거 없었다라고 생각하는 분 손 들어보라고도 했더니 거의 손든 분이 없었습니다. 제가 부정선거의 실체를 이야기한 것이 2021년 6월경이었습니다. 그로부터 2년 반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부정선거가 없었다거나 또는 모른다고 하는 분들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러나 부방대를 만들고 부정선거의 실체를 규명하고 또 국민들께 이를 알리고 선관위 등 부정선거를 저지른 그런 세력들과 치열하게 투쟁을 했습니다. 부정선거가 방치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고 다시 저질러져서도 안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치열하게 국민들께 부정선거를 알리고 또 치열하게 투쟁한 결과 국민들이 많은 분들이 아시게 됐습니다. 정말 다행한 일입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최근에는 국정원에서 보안 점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첫째, 통합 선거인 명부 시스템을 해킹해서 선거인 명부 내용을 변경할 수 있다. 사전투표한 인원을 투표하지 않은 사람으로 표시할 수 있다. 사전투표하지 않은 인원을 투표한 사람으로 표시할 수도 있다. 유령 유권자를 정상적인 유권자로 등록할 수 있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기가 차지 않습니까? 둘째, 전체 유권자 정보가 저장된 통합 선거인 명부 시스템의 정보를 탈취할 수 있다. 셋째, 사전투표용지를 대량으로 무단 인쇄할 수도 있다. 외부 비인가 USB 등을 연결해서 내부 선거망으로 침투할 수 있다. 무단 인쇄한 투표용지의 QR코드는 실제 사전투표용지와 똑같다.
넷째, 선상투표의 경우 누구를 찍었는지 알 수 있다. 다섯째, 개표 결과를 조작할 수 있다. 개표 시스템에 접근해서 득표수를 바꿀 수 있다. 이는 외부 비인가 USB를 무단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섯째, 주요 시스템에 대한 패스워드가 해커가 침투하기 쉬운 단순 초기 패스워드로 사용되어 있다. 요즘 대부분의 인터넷망 패스워드를 보면 숫자, 문자, 특수기호 이런 것들을 혼합해서 설정을 하는데 선관위는 그렇지 않았다. 일곱 번째, 정당의 대표나 최고위원 선출에 이용되는 온라인 투표 관리 시스템은 대리 투표가 가능하고 또한 투표 결과를 바꾸는 것도 가능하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여덟째, 재외국민선거인 명부도 탈취할 수 있다. 아홉 번째, 이미 발생한 해킹 사고에 대해서도 당사자에게 알려주지도 않았고 개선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게 정말 말이 되는 일입니까? 국정원이 조사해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부정선거의 실체를 알게 되셨습니다. 며칠 전에 선관위와 집중 토론할 기회가 생겼고 저희가 주장한 것들이 많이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너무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과제는 사전투표가 부정선거의 온상이 된 만큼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일 투표로 바꾸면 되는 거죠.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지금도 굳이 이 이야기, 사전투표를 하지 말게 하자, 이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이것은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부정선거를 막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부정선거가 뿌리 뽑힐 때까지 끝까지 총력을 다해 싸울 것입니다. 고지가 바로 저기입니다. 조금만 더 함께해서 힘쓰면 바로 잡히게 될 것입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결국 이루어냅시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국가 아닙니까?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